네, 질문 오십이 번입니다. 그가 전사자들이 부활하리라고 기대하지 않았다면 죽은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쓸모없고 어리석은 일이었을 것이다. 마카베오기 하권 십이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질문은 이렇습니다. 이것은 신약의, 신약에서의 부활과 관련이 있는지요? 구약에서는 부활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또 있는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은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야기를 여러 번 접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열왕기 상권 십칠 장에서는 엘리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렙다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시죠. 그리고 열왕기 하권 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엘리사 예언자의 중재를 통해서 수넴 여인의 아들을 또 이렇게 살리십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부활이 아닙니다. 소생이에요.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것이죠. 죽음을 극복하는 것이죠. 근데 이것들은 그렇지 않죠. 살아났지만 뭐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얘기 못 들었죠. 수넴 아들이 아직까지 살아있더라 이런 얘기 못 들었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죽음의 시계를 잠시 멈춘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소생, 부활과는 다르죠. 그런데 구약의 부활사상이 등장하기는 합니다. 이 후기에 가서 등장을 하는데요. 구약 성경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 쓰여지잖아요. 후기에 걸쳐서 등장하는데 초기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초기에는 이 세, 이 현세가 전부예요. 그래서 이 보상신학, 상선벌악, 그러니까 선한 사람은 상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벌을 받아야 한다는 이 아주 중요한 이 원칙, 이것은 현세에서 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어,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은 어, 우리가 그 구약 성경에서 복을 이야기할 때 장수, 오래 사는 것, 그 다음에 부유함, 명예, 많은 후손을 갖는 것, 이런 것들을 복으로 제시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이죠. 죽으면 없으니까요. 예. 의인은 살아생전에 복을 받아야 되고 악인은 살아생전에 벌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예나 지금이나 많이 있죠. 어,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구약 성경 후기에는 이 영원한 생명, 부활, 영원 불멸, 이런 이제, 이제 사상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마카베오기 하권에도 보면은 이 부활 사상이 등장을 하는데요. 어, 이 마카베오기 하권의 이제 배경이 되는 시대가 어, 이스라엘이 셀레우쿠스 왕조라고 하는 그 알렉산더 대왕의 후손입니다. 알렉산더의 그리스 제국이 광대했잖아요. 그런데 알렉산더가 죽은 뒤에 이게 이제 한 명의 후계자가 그 제국을 이어받지 못하고 여러 명이 경쟁을 하면서 이 제국이 여러 서로 갈라집니다. 그 중에 이제 이집트를 이제 그 다스리던 것이 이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이고요. 이 고대 근, 저, 그러니까 이 팔레스티나를 이제 다스리던 왕조가 셀레우코스 왕조거든요. 그런데 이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사 세라고 하는 이 임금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임금은 자기 자신을 신격화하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유다인들에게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한 분이신 하느님만을 섬겨야 되는 유다인들에게는. 그래서 박해를 받게 됩니다. 예, 그러한 어, 박해를 받으면서 이제 유다인들이 어, 무장봉기를 하고 맞서 싸우게 되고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마카베오기에 이제 담겨 있죠. 그렇게 이제 이 신성 모독하는 자와 맞서 싸우다 그의 박해를 통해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된 사람들의 운명에 대한 문제가 생겨납니다. 이게 한둘이 아니니까요. 뭐 한둘이 죽고 뭐 이런 것이 아니니까 그 많은 사람들, 그들 어떻게 되는 것이냐. 만약 이 현세밖에 없으면 그냥 이렇게 고통받고 죽고 끝나는 것인가. 여기서 이제 부활 사상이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또 순교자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항상 우리 교회의 역사, 우리 한국 교회 역사도 그렇습니다만은 순교자도 있지만 배교자도 있어요. 배교자들의 운명은 또 어떻게 되는가? 배교해서 목숨 구하고 잘 먹고 잘 사는데 그걸로 끝나면 되는가? 그래서 이제 이, 이, 이들의 그, 어, 행위에 대한 그들의 이제 그 처신에 대한 이 대가가 주어져야 되는 그 무엇인가가 필요해진 것이에요. 이게 이제 부활이 되는 겁니다. 다니엘기도 어, 비슷한 같은 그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니엘기도 비슷한 시기에 쓰여집니다. 다니엘기, 어, 다니엘서 어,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땅 먼지 속에 잠든 사람들 가운데서 많은 이가 깨어나 어떤 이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어떤 이들은 수치를, 영원한 치욕을 받으리라. 바로 이겁니다. 어, 그러니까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것이에요. 의인은 의의 보상을 받아야 되고 악인은 악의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부활 사상이 등장을 하죠.
그런데 이제 신약의 부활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활하고는 조금 달라요. 여기서 부활하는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그 가르치신 부활은 모든 이의 부활이거든요. 모든 이가 뭐 한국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모든 이가 부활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여 심판을 받고 각자의 예, 행위에 따른 대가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의인들은 하늘나라에 들게 되고 악인들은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어둠 속에서 이를 갈며 통곡하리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부, 어, 구약 후기에 부활 사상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의 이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이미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사두가이파들하고 이제 그 논쟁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사두가이파들 사제 계급은 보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 오경만을 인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다니엘서라든지 마카베오 이런 거는 모세 오경이 아니죠. 바리사이들은 평신도 그룹이었는데 이들은 좀 더 개방적이었어요. 그래서 구약의 전통 전부를 받아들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안에는 당연히 부활 사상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두가이들은 부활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바리사이들은 부활은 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된 것인데, 예수님 시대의 상당수의 이 유다인은 이미 부활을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들이 이 생각하고 있던 부활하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부활은 좀 차이가 있다는 거, 그것을 말씀드립니다.